안녕하세요, 아비투선 여러분. 오늘은 긍정확언을 통해 심리자본을 강화하는 삼 분 명상에 초점을 맞추어 함께 해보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좋은 에너지를 느끼며 숨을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 눈을 감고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몸에 새로운 에너지가 흐르는 것을 느끼며 긍정의 기운을 불러일으켜 봅시다. 나는 강하고 자아를 인정받는 존재입니다. 이 순간에 자신에게 이 긍정적인 어구를 속으로 중얼거려 보세요. 나는 강하고 자아를 인정받는 존재입니다. 자아를 인정하고 긍정적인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어려움도 나에게는 극복 가능한 도전일 뿐이다. 이제는 오늘의 도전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로 다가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어려움도 나에게는 극복 가능한 도전일 뿐이다. 모든 도전은 성장과 배움의 기회로 여겨봅시다. 긍정확언을 반복하며 마음을 강화해 보세요. 앞서 말한 긍정어구를 계속 반복해 보겠습니다. 각 어구를 반복할 때마다 긍정의 에너지가 몸과 마음을 가득 채우게 될 것입니다. 나는 강하고 자아를 인정받는 존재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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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어려움도 나에게는 극복 가능한 도전일 뿐이다. 나는 강하고 자아를 인정받는 존재입니다. 오늘의 어려움도 나에게는 극복 가능한 도전일 뿐이다. 나는 강하고 자아를 인정받는 존재입니다. 오늘의 어려움도 나에게는 극복 가능한 도전일 뿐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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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강하고 자아를 인정받는 존재입니다. 오늘의 어려움도 나에게는 극복 가능한 도전일 뿐이다. 나는 강하고 자아를 인정받는 존재입니다. 긍정적인 미소와 함께 눈을 뜨세요. 이제 몇 분 동안의 긍정확언 명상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가볍게 미소 지어보며 눈을 뜨세요. 긍정적인 자세로 하루를 시작해 봅시다. 여러분, 긍정확언을 통해 자신을 강화하고 심리적인 자본을 쌓아나가 보세요. 오늘도 심리자본이 넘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